가수 토니안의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 토니안이 쓰러졌습니다. 토니안에게 왜 이런 나쁜 일이 일어났을까? 토니안의 어머니 이옥진 여사가 최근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옥진 여사는 과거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아들 토니안보다 더 큰 사랑을 받으며 국민 시어머니라는 별칭으로 불린 인물입니다. 건강 악화 소식이 전해지던 가운데 끝내 투병 끝에 눈을 감았고 이 소식으로 인해 토니안은 실신할 정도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옥진 여사는 과거 양평에서 식당을 운영하며 방송에 나와 많은 인기를 끌었지만 이후 건강에 적신호가 켜졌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토니안이 어린 시절 부모 이혼 후 강한 책임감에 시달려왔으며 이에 대해 아들에게 미안한 마음이 크다고 여러 차례 고백하며 지난 시간을 회상했습니다. 토니안 또한 어려운 가정 환경에서 성장하며 힘든 시절을 보냈고 데뷔 이후에도 우울감과 외로움을 안고 지내왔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는 사업과 다양한 활동 속에서도 마음속 깊은 외로움을 떨쳐내지 못했으며 결혼에 대한 두려움과 책임감에 대해서도 언급한 바 있습니다. 그는 방송 미운 우리 새끼를 통해 어머니와의 시간을 소중히 여겼으며 지금 이 시간이 더욱 그리워질 것으로 보입니다.